집중.
뭔데?
이 중 3개 이상 해당되면 멘탈 케어가 필요한 거야.
뭐야, 심리 테스트?
티샷 치기 전에 가슴이 떨리고, 중요할 때 뒷땅 치고, 연습장과 필드 실력 천지 차이, 버디 찬스 트리플, 만년 백돌이, 라운드 전날에 불면증까지.
에이. 아이. 아. 다 내 얘긴데? 그래서 멘탈 케어? 뭐 어쩌라고?
작고 가벼운 멘탈 플러스로 자신감 충전.
뭐야, 광고였어?
맞아, 광고야. 멘탈 플러스는 과도한 긴장과 불안에서 심리적 안정을 주는 헬스케어 장치뿐만 아니라 신체 기능을 향상하는 새로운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냐고?
아, skip skip skip.
버튼 하나 터치 끝. 참 쉽죠?
뭐야, 쉽네? 그래서 효과가 뭔데?
무조건 one 퍼팅. 미스 안 하고 스윙에만 집중. 뒷땅 치나? 잡생각 없애주고 라운드 전날 꿀잠 보장. 요 이것만 있으면 오장난 내꺼. 어때? 구매가?
아, 빨리 줘봐봐. 오.
멘탈 플러스로 자신감 충전.